복된 날입니다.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가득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창세기 13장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13장. 아브람이 애굽에서 그와 그의 아내와 모든 소유와 롯과 함께 네게브로 올라가니 아브람에게 가축과 은과 금이 풍부하였더라. 그가 네게브에서부터 길을 떠나 베델에 이르며 베델과 아이 사이 곧 전에 장막 쳤던 곳에 이르니 그가 처음으로 제단을 쌓은 곳이라. 그가 거기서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아브람의 일행 롯도 양과 소와 장막이 있으므로 그 땅이 그들이 동거하기에 넉넉하지 못하였으니 이는 그들의 소유가 많아서 동거할 수 없었음이니라. 그러므로 아브람의 가축의 목자와 롯의 가축의 목자가 서로 다투고 또 가나안 사람과 브리스 사람도 그 땅에 거주하였는지라. 아브람이 롯에게 이르되 우리는 한 친족이라. 나나 너나 내 목자나 네 목자나 서로 다투게 하지 말자. 네 앞에 온 땅이 있지 아니하냐. 나를 떠나가라. 네가 좌하면 나는 우하고 네가 우하면 나는 좌하리라. 이에 롯이 눈을 들어 요단 지역을 바라본즉 소알까지 온 땅에 물이 넉넉하니 여호와께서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시기 전이었으므로 여호와의 동산 같고 애굽 땅과 같았더라. 그러므로 롯이 요단 온 지역을 택하고 동으로 옮기니 그들이 서로 떠난지라. 아브람은 가나안 땅에 거주하였고 롯은 그 지역의 도시들에 머무르며 그 장막을 옮겨 소돔까지 이르렀더라. 소돔 사람은 여호와 앞에 악하며 큰 죄인이었더라. 롯이 아브람을 떠난 후에 여호와께서 아브람에게 이르시되 너는 눈을 들어 너 있는 곳에서 북쪽과 남쪽 그리고 동쪽과 서쪽을 바라보라. 보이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영원히 이르리라. 내가 네 자손이 땅의 티끌 같게 하리니 사람이 땅의 티끌을 능히 셀 수 있을진대 네 자손도 세리라. 너는 일어나 그 땅을 종과 횡으로 두루 다녀보라. 내가 그것을 네게 주리라. 이에 아브라함이 장막을 옮겨 헤브론에 있는 마므레 상수리 수풀에 이르러 거주하며 거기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았더라. 코로나 팬데믹의 시대입니다. 이런 시대에는 참 많이 결정하고 선택해야 될 일들이 있습니다. 어떤 일들을 검토해보고 또 연구해보기도 전에 그럴 겨를도 없이 선택해야 되고 결정해야 되는 일들이 많지요. 그리고 그 선택의 결과는 무척 다른 차이를 가지고 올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런 시기에 잘 선택하는 것이 참 중요합니다.
특별히 지도자들이 선택을 잘하는 것은 굉장히 큰 결과를 낳습니다. 우리 개인들도 최선의 선택을 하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오늘 아브라함은 조카인 롯에게 좋은 땅을 양보하는 최상의 선택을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큰 복을 주시겠다고 약속합니다. 아브라함의 선택은 왜 그렇게 탁월한 선택일까요? 첫 번째, 아브라함의 선택은 믿음의 선택입니다. 아브라함은 창세기 12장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약속의 땅 가나안에 왔습니다. 그러나 흉년이라는 작은 어려움 때문에 애굽으로 내려갑니다. 애굽은 갈대아 우르처럼 바벨론처럼 물질 문명의 세계입니다. 그런데 거기서도 하나님께서 살아계시고 지켜주시는 것을 체험하지요. 천하의 바로를 하루아침에 박살내시는 살아계시는 하나님을 체험하고 그런 하나님을 믿는다면 조카에게 양보할 수 있었습니다. 아브라함은 눈에 보이는 이익을 선택한 것이 아니라 살아계시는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선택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 믿음의 선택은 언제나 예배로 시작해서 예배로 마칩니다. 두 번째, 아브라함의 선택은 관계를 선택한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선택은 이익을 기준으로 선택한 것이 아니라 관계를 기준으로 선택한 것입니다. 돈보다 사람이 더 중요한 것이지요. 삼촌과 조카의 목자들이 서로 싸웁니다. 삼촌과 조카 사이에도 갈등이 생깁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서로 다투게 하지 말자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서로 생각이 다르고 관점이 다르면 언제나 갈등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서로 자기의 이익만 추구한다면 다툼이 그치지 않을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조카를 아끼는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양보할 수 있습니다. 나를 떠나가라는 말은 적대적인 절교를 선언하는 것이 아니지요. 자기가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났던 것처럼 이제 조카를 더 넓은 땅으로 보냄으로써 더 큰 은혜를 경험하고 발전하도록 돕겠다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눈앞에 보이는 경제적인 이익보다 사람을 얻기를 선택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 아브라함의 선택은 양보를 선택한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산악 지역을 선택한 것이 아니지요. 오히려 아브라함은 선택하지 않기를 선택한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땅을 양보한 것이 아니라 선택을 양보한 것입니다.
그것은 자기의 경험과 지식을 기준으로 적극적으로 선택하는 것보다 하나님의 일하심에 맡기는 것이 더 나은 결정이 되리라는 것을 믿기 때문에 가능한 것입니다. 구약에서는 종종 우림과 둠밈으로 제비 뽑기로 결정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하나님의 뜻이라고 믿습니다. 롯은 자기의 지식과 인간적인 가치의 기준을 가지고 선택하지만 결국은 잘못된 선택을 하지요. 아브라함은 눈앞에 보이는 이익을 선택하기보다 선택을 양보하기를 선택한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하나님께서 큰 복의 근원이 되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 오늘도 복된 날 되시기를 축복합니다.